안녕하세요. 집은여기 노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5호선 발산역과 우장산역 도보 이용 가능한 더블 역세권의 오피스텔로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 적합한 프리미엄 오피스텔입니다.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로 밝고 깨끗하고 공간 곳곳에 간접 조명과 매립 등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거실 맞은편에는 주방을 배치해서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고 창문을 크게 설계하여 채광이 우수하고 환기가 잘 되며 욕실은 샤워 공간을 샤워 파티션으로 분리하여 물튀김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대형 병원, 재래시장, 백화점, 공원, 초중고 등 풍부한 인프라를 도보권에서 누릴 수 있네요. 총 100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잔여세대 할인 분양 중이며 1.5룸, 2룸이 남아 있습니다. 이 매물의 하이라이트는 이것저것 다 주는 풀옵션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추가로 2년간 회원권으로 헬스나 골프 멤버십을 선택할 수 있고 거주자 호텔식 서비스로 럭셔리한 주거 라이프를 누릴 수 있답니다. 무입이나 낮은 실입에 월세, 전세 수익도 가능한 무조건 돈 버는 집입니다. 마곡지구의 인프라를 그대로 누릴 수 있는 풀옵션 럭셔리 오피스텔 놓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